잠깐만.
아?
나 지금 텐션 좋아.
그니까 오늘 텐션 좋아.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놀라라.
나 게임 안 꺼졌어!
아, 깜짝이야.
미안해! 잠깐만!
나가볼게요.
아, 깜짝이야.
<laughs> 잠시만요.
나 뭐야?
아니에요!
아, 이뻐야, 소리 좀 지르지 마. 아, 깜짝이야.
아이. 됐어.
아, 우리 이거 협동해가지고 우리 돈 벌어야 돼.
어.
우리 이삿짐 센터야.
난 조용히 해! 내가 제일 여기서 나이 많어!
<laughs> 음.
근데 나 근데 키 하나도 모르는데.
할머니, 그 더블유에스디가 움직이고요.
그래?
예.
<laughs>
할머니 키보드 아세요?
할머니.
키보드?
그래? 어, 알아. 우리, 우리 아들내미가 새 거 줬어.
키를 알려드릴게요.
그래, 뭐예요?
네.
자, 자, O를 누르면은 왼쪽에 있는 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뭐예요? 나 왜 이렇게 움직이는겨?
자, 그 다음에 P를
오,
우와.
누르면은 오른손으로 잡을 수 있어요.
우와, 저 두 개 잡았어요.
오.
네, 그리고 이제 P를 누르면 양손으로 잡은 다음에 E를 꾹 누르면 포장을 할 수 있는데 포장에는 쿨타임이 있- 어머니 어디 가세요?
나 꼈어. 나 꼈, 나 꼈어.
포장.
<laughs>
아니, 어이 오씨, 어이
<laughs>
아, 누가 나 때렸어, 씨.
오씨, 이런 이씨, 오씨 똑바로 안 해?
내 거라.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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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놔!
할머니 이거 제 거예요. 놔요.
아니, 노랑
놔요 할머니.
놔!
누구야? 아, 노랑
할머니 놔요.
이 놔!
뭐해?
왜 우리 이 짧은 시간에 부순 게 더 많은데?
맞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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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한 시간 안에 저거 제한 시간 안에 저거 가져가면 돈 더 준다 더 준다.
어, 변기.
양손, 양손,
그치 그치.
응.
양손, 손가락 어떻게 써?
근데 이거 포장하면 뭐가 좋아? 이뽀야,
양손이
아이고
양손은 손 두 개를 얘기하는 거야. 이뽀야,
할머니,
나와 이 새끼야.
이뽀야, 오른손도 양손에
사람 손은 두 개예요.
나와.
포함이 돼.
오랑 피랑, 오랑 피랑,
할머니, 사람 손은 두
그렇지,
오랑.
개예요, 할머니.
그렇지.
우리 집도 와서 좀 도와줘.
야 직원 평가 보자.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어머니,
할머니, 왜 이렇게 날먹이시죠?
이야, 봤어?
아니 어, 평가가 너무 짠데?
봤어? 아, 어쩔 수 없나? 하, 정말.
어 잠깐만 차 올 때 조심하라는데?
어, 이거 차에 치일 수도 있나봐.
어
어.
음, 아, 저 건너가야 되는구나.
밀치면 되지 않을까?
아, 출발!
안 돼!
양손에 딱 들고.
안 돼! 헐, 침대 부서졌어.
어, 뭐야? 아니, 우리, 우리 이거 빚밖에 없는데, 남은
어.
아니, 이거.
게?
아이고, 빚 내놔!
인다!
<laughs> 야, 아이고, 아이고, 저거 어떡하냐. 아이고, 저거 어떡하냐. 나 이거 가져가고 싶어. 이거 가, 어머, 나 범퍼 뜯었다. 이거 괜찮나?
괜찮아 괜찮아.
뭐,
이거, 이거 가져갈래, 이거.
이거 이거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같이
이거, 이거.
아.
해 같이.
나 왜 양손으로 안 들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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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사고라.
어, 뭐야?
오, 야, 대형 사고다.
저 우리 빚밖에 안 남았는데요, 선생님?
잠깐만.
대형 사고가 났어.
야, 야.
잠깐만요. 이거 제가 볼 땐 차 사고 안 났으면 깼거든요.
아니 근데 야 부검하자.
거의 짐이라도 싼 거야.
이거 딜량, 딜량.
할머니가 꼽 주시는데?
야 부검해.
그거 짐이라도 싼 거냐는데?
어이구 어머니가 잘하셨네.
아니, 잠깐만.
이야, 야,
<laughs>
아니,
칭찬 스티커 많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삼은 뭐야?
받았는데?
이십삼.
<laughs> 나 이상하다?
아니, 뭐 밥을.
아, 나 해고당했어.
<laughs> 정리 정리 온다.
최고 무쓸모라니 많지만 해. <laughs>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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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해, 출발, 출발.
내가 방금 말이죠, 미친놈아. 바보자고. 바보죠?
<laughs>
바보죠, 멍청이죠?
어.
다
오.
아니 근데 자꾸 왜 마이너스 오십구 원, 오십.
아니 우리 할머니 존나 잘해. 자,
할머니 고인물 됐어.
나 이 바닥에서 일한 지 몇 년인지.
이달의 직원이요 우리 할머니. <laughs>
음?
어, 이건 뭐야?
그거 팔아서 돈. 어?
공격적인 단체.
어?
이삿짐이 아니지 않아 더 이상?
어?
와.
망치를 어디서 구하노?
가자.
얘도 갖고 갈 수 있나 본데?
망치를 어디서 구하노?
나 이거 가져갈래.
어, 개, 개빡쳤다. 야야야야야 개빡쳤다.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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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는다. 아.
이거 가져갈래.
그, 아, 야, 얘 나만 때려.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야, 티라노사우루스가 더 이상
야, 얘, 얘 나, 얘.
나 이거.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닌데?
단어, 단어 버려.
단어, 단어, 단어.
단어, 단어.
안
어, 어, 잠깐, 저거
돈이 날리는데 쌍!
돼, 저거 태워야 돼!
뭐야, 다, 다 흘려 왜?
<laughs>
아니, 돈이 안 모이지 않을까요?
어떡해요?
왜, 왜 마이너스 사십 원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막. <laughs> 야, 얘 막 눌러!
이거 비싸 보여.
아이고!
이거 비싸 보여.
그만!
이거 비싸 보여.
멈춰!
이거는 안 잡히는데 철공은?
이거 경찰서, 이거 어떡해, 경찰?
마이너스 천 원인데?
죽여, 죽여, 죽여. 보내, 보내, 보내.
이미 갔어. 이미 보냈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디다 숨기지?
근데 우리 털 거 다 턴 거 같은데 왜 돈이 안 모여?
미트 할까?
아니야, 아직 기회는 있어. 이 경찰을 팔자.
이거 밀어줘.
야, 경찰, 경찰 일어난다, 일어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온다.
어!
아!
십칠 초 출발해야 돼.
깨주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미트 하자?
어.
다 부, 나 뭐가 부서지는데?
미트 하자.
우리 진정해요.
어라?
우리 천천히 훔쳐요.
네. 네.
이 정도.
이 정도.
별 두 개 정도.
우와, 우리 잘했대.
어, 이제 큰일. 와, 큰일. 와, 큰 거 온다.
음?
어?
가자.
이거 뭐야?
잠깐만.
<clears throat> 다이나, 다이너마이트 갖다가
우리 금고,
저 오른쪽 위에
금고를
아,
집에 금이랑 보여?
터트려가지고.
우리 범법자인데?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세상이 이렇게 만든 거야.
우리가 왜 범법자임?
<laughs> 세상이 이렇게 만든 거야?
맞아.
세상이 나 이렇게 만들었어.
아, 이거 맞나? 어, 터졌다!
여기, 여기, 여기.
아야!
아, 터졌다, 터졌다.
아!
금 챙겨!
이게 뭐임?
금 챙겨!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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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금 챙겨!
야, 다 필요 없어, 금 챙겨!
금 챙겨!
털어, 털어. 아니야, 그래도 챙겨, 그래도 챙겨. 어, 왔다, 왔다.
경찰 왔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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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보내버려, 보내버려.
<laughs> 됐어.
오!
나이스!
어, 잘한다, 잘한다. 멋져, 잘한다.
야, 우리까지 치지 마, 우리까지 치지 마.
나이스! 멋사 잘한다!
오! 종종시계 들어가, 종종시계.
제발 오지 마.
아야.
출발, 출발, 출발!
가자!
오라이! 우리 돈 좀 부족해. 저기 돈 좀 털어.
좀만 더, 좀만 더.
돈, 돈 가방.
돈 주워, 돈 주워. 금고 털어, 금고 털어, 금고.
어, 금고 털어, 금고. 어, 금고로 죽여버렸는데 방금?
꺼져.
됐어, 됐어.
문 열어.
금고, 금고.
꺼져.
<laughs>
<laughs> 아니 금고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금 넣어야 돼,
일단 넣어, 일단 넣어.
금고 일단
금!
일단 넣어.
넣어.
에이티엠기 갖고 와, 에이티엠기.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야, 아이맥 사라, 아이맥.
그래서 십칠 초, 십칠 초. 좀만, 좀만, 좀만. 됐어, 됐어. 충분해. 금, 금 두 개, 금 두 개, 금 두 개.
아저씨!
출발!
출발!
십 초, 십 초, 십 초.
아!
십 초.
오잔!
나이스!
헤이.
어? 엥?
징역살이. 어, 우리 징역사?
왜?
뭐야, 우리, 우리 왜 징역이야?
아니 우리 잘 훔쳤는데 왜 징역 살아?
그니까.
우리는 훔친 거밖에 없는데.
어, 무서운데? 근데 우리 여기서 뭘 훔쳐 여기서?
일을 해야 되네 여기서도.
여기서도 일해? 아니 여기 포스기가 왜 있어?
집어넣어.
아!
가자.
한번 갔다 오자.
어우, Good.
오, 많이 팔았는데?
오, 우리 부자 됐는데.
그리고 내가 한 명 탈옥시켰어.
<laughs>
나도 한 두세 명 탈옥시킨 것 같아.
응, 나이스. 바로 출발! 안
출발!
뭐든 태워, 뭐든 태워.
돼!
어, 조금 더 있어, 조금 더 있어. 아 이거 아, 안돼, 안돼, 라스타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 아니 근데 여기 분명 사람이 가득했는데 세 마리밖에 없는데?
야,
죄수가? 어르렁.
야, 전화 받아라. 와, 우리 부자야.
우리 근데 생긴 표정은 그냥 표정.
와, 우리 개부자 됐는데?
야, 우리 훔친 거 같다 개부자 됐어.
해피 엔딩.
이 멤버 약간 한마음 한몸이 된 것 같은걸?
끝.
이 게임은 사실 싸서 옮기는 게 아니라 사람 뒤통수 때려가지고 기절시켜서
재밌었어요.
그래,
음.
납치를 해야지 이기는 게임인데.
납치 게임이야.